자, 그럼 이제 아까 만들어 놓은 안내선은 이제 모두 다 지우고 이번에는 수박 부분으로 이제 넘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수박도 이제 사이즈를 좀 비슷하게 배치하기 위해서 이제 안내선 이용해서 높이는 그래도 얘랑 비슷하겠죠? 그럼 수박은 대략 한 요 정도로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삼각형을 만들어 볼게요. 다각형 툴로, 폴리곤 툴로 삼. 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삼각형을 만들었고, 자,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의 끝에 여기는 살짝 둥글죠. 우리 보시면 삼각형이 여기도 둥글게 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여, 이 기능 이용해서 이렇게 둥글게 모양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모양 둥글게 만들고, 자, 그 다음에, 음, 자, 이렇게 이제 이 부분은, 음, 자, 이 부분은 이제 도형 툴로, 아, 그냥 이거 원 잘라서 하자. 음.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고 있구나. 쉽게 하는 방법이 있었네. <laughs> 원. 원 잘라서 하면 되지. 왜 그 생각을 못했죠? 왜 삼각형을 그려서 할 생각만 했죠? <laughs> 원을 잘라서 삼각형을 만들면 되죠. 아이고, 사각형 그린다는 게.
어, 그래도 얼추 맞춰졌네요. 자, 그 다음 Pathfinder에서 마이너스 프론트 자르고 요 센터 요 맞힌 거거든요. 자, 지금 이랑 딱 절반 맞춰놓고 마찬가지로 Pathfinder 가서 마이너스 프론트 자르면 요 모양만큼 남잖아요. 그쵸? 음. 어, 요렇게 해서 쓰면 되는데 <laughs> 요거잖아요, 요거. 음. 자, 이제 Shift 키 눌러서 회전하면은 이제 딱딱 끊어지면서 이제 회전이 돼요. 음, 얘를 가지고 쓰면은 되는데 제가 굳이 뭐 삼각형 가지고 힘들게 만들고 있었네요. 음, 요렇게 하면은 되는 거였어요. 살짝 튀어나온 건 뭐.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문제는 여기 둥글게 하는 거는, 어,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둥글게 해주는 요 기능 이용해서 이제 펜 툴 좀 이용해서 둥글게 하고, 일단 먼저 요거 라인 정리하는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우리 똑같은 간격으로 하나 더 만들 수 있잖아요. 이제 줄일 거예요. 저 이제 큰 사이즈로 했으니까 줄여보겠습니다. 어, 오브젝트에, 아, 그냥 이거 원 그려서 하면 되겠구나. 굳이 뭐 이렇게 할 필요가 없겠네요. 우리 지금 이거 원 그린 거잖아요. 그쵸? 아까 그 원 괜히 지웠네. 음, 원 그려서 하면 어때요? 지금 아까 그 원을 지우지 말 걸 그랬어요. <laughs> 얘의, 어, 전체 네 개가 네 등분이 되었던 원을 가지고 쓰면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원을 갖고, 음, 요거 가지고 나누면 되는 거니까 지금 얘 면이잖아요. 이걸 이제 선으로, 선으로 바꾸고, 그다음에 이렇게 또 줄여서, 어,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자, 보이시나요? 음.
자, 요렇게 해서 그리면 사실상 쉬우니까 이제 요 안내선들은 이제 다 필요 없으니까 없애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같이 선택해서 Pathfinder 가갖고 이제 면분할 divide. 자, divide로 이제 면분할은 되었고요. 어, 이제는 선들을 이제 그룹 해제하고 ungroup, 그룹 해제하고 이제 지워줄게요. 자, 그룹 해제해서 보시면 이렇게 어때요? 면이 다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럼 여기 면 선택하고 스포이드 tool로 색상 만들어 놓은 걸로 추출해서 변경을 해줄게요. 요 색인가? 음. 그 다음에 요 둥글게 해주는 거는 음, 제가 여기만큼 원을 하나 그려볼게요. 자, 여기 너비랑 딱 맞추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요 같이 두 개 선택해서 Shape Builder Tool로 치워주면 둥글게 되잖아요. 그런 다음에 요거 두 개는 이제 다시 합쳐줄게요. 요 같이 선택하고 Shape Builder Tool로 이렇게 해주면 연결되죠. 음, 이렇게 연결해주면 합쳐집니다. 이렇게 드래그, 음, 이렇게 드래그만 해주면 돼요. 이렇게 드래그. 음, 그러면 이제 여기 수박 끝에 둥글게 됐고, 그 다음에 요 파먹은 거. 요 파먹은 거는 우리 Eraser Tool은 원형이에요. 그래서 Eraser Tool로, 자, Eraser Tool 크게 키우면 이렇게 원, 대괄호. 우리 대괄호를 이용해서 크게, 작게. 그래서 작게 해서, 자, 여기 선택하고, 어, 선택해놓고, Eraser Tool로, 자, 요만큼 하나 파먹고, 자, 좀 키워서, 음, 요만큼 하나 파먹고. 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파먹은 거는 이제 Eraser Tool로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씨앗은 이제 원형 도형 tool로 이제 타원을 그려서 씨앗으로 표현해 줄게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수박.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수박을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컨트롤 S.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라벨 모양은 일단은 요거 이렇게 생긴 모양 하나 만들어서 rotate tool로 돌려가면서 이제 복사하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얘를 먼저 일단 얘도 크기를 또 아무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은 여기는 이제 파란색 여기 뒤에 있는 원 크기로 일단 기준을 잡고서는 할게요. 대략 한 사십? 음. 어, 얘가 움직여. 음. 그럼 대략 한 요 정도 높이로 해서 그려보겠습니다.
음, 그럼 대략 한 요 정도로 그려보고, 자, 그 다음 이제 저 라벨을, 자, 그럼 이제 안내선을 이제는 여기 기준으로 이제 맞춰서 작업하는 게 이제 좋으니까 요렇게 해서 해볼게요. 자, 그럼 이제 얘네들은 일단은 이제 잠가주겠습니다. 이제 기준으로 놓고 할 거 잠가 놓고, 그다음에 여기 있는 이제 요 라벨 그냥 사각형하고 원 가지고 그려볼게요. 그다음에 모서리는 얘를 가지고만 살짝 둥글게 해서 이렇게 얘를 그냥 이어갖고 그냥 쉽게 그리겠습니다. 자, 이제 펜 툴 이용해서요. 저는 여기 있는 얘랑 선 그린 거지? <laughs> 안 그린 줄 알았어요. 저 그럼 요거를 대칭해서 쓸게요. 요 가-, 똑같은 각도로 제가 이제 못 그리니까 저는 이제 요거를 대칭 툴로 여기 가운데 기준 찍고 버티컬 카피.
잠깐 빼야겠어요. 안 보여서. 자, 얘네 지금 따로따로 되어 있는 거니까 컨트롤 J join 했고, 자, 얘는 마저 이어서 제가 닫힌 패스로 만들게요. 컨트, 자, 이제 닫혀놓고 맞춰서 했는데 얘가 약간 크네, 원이. 약간이 뭐 살짝 달라도 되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Pathfinder 이용해서 합치고, 얘가 조금 너무 높게 되어 있어서 전반적으로 조금 음, 살짝만 했어야 되는데 너무 올라갔다. 내가 원을 너무 크게 그렸나 봐요. 음, 살짝만 했었어야 되는데. 아이고. 음. 한 요 정도만 올라와도 되잖아요. 그쵸? 그리고 요 가운데 뚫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요 가운데 뚫어주는 거는 우리 아까 이, 어, eraser tool 이용해서 가운데를 구멍을, 자, 얘 선택하고, 음, eraser tool로 요 가운데 콕 뚫어주고, 그럼 이제 요거 가지고 이제 돌릴게요. 자, 이제 rotate tool 이용해서 어디 갔어? 음. 자, 요 가운데 기준 찍고, 자, 육십 도 카피, 컨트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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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어, 육십 도로 뺑그르르 돌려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육십 도 카피했고, 요 가운데다가는 흰색 원 그려주면 되죠. 요 가운데 기준 맞춰서 자, 흰색 원을 하나 위에다가 음, 자, 이렇게 해서 그려주고, 그 다음 요 수박은 일단 그룹 해주고, 수박은 돌린 것 같지 않죠? 맨 위로 올리고, 약간 뭐지? 잘리게 한 건, 아, 이거 원 모양만큼 잘린 거였네요. 음, 아, 얘로 옮기고 있었네. 수박도 회전시킨 거 같나요? 음, 약간 회전 느낌 나죠? 그러면 수박도 구십 도로 일단 카피, <laughs> 컨트롤 D, D. 구십 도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무슨, 뭐지 이게? 이렇게 이렇게? 얘랑 얘랑은 또 똑같은 것 같은데? 그쵸? 이게 뭐야 이거? 규칙이 뭐죠? 나 왜 규칙을 못 찾겠지? <laughs> 쟤는 정체가 뭘까 도대체? 아, 이거를 이렇게 한 건가? 잠깐만. 컨트롤 C, 컨트롤 F 해서 약간 이렇게 돌린 건가? 아닌데 그럼 여기가 방향이 안 맞잖아요. 그쵸? 그냥 규칙 없이 그냥 한 건가 이거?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음, 그냥 이, 이건가 봐요. 출제자 의도는 모르겠지만. <laughs> 흰색이 어쨌든 맨 위로 올라와져 있고, 얘는 여기가 안 다 있고 안 겹쳐져 있고 잘려 있고, 얘도 돌아 있고, 그냥 규칙 없는 것 같아요. 뭐 이거 하나 더 있어. 음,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제가 파란색 잠근 거 이제 다 풀게요. 컨트롤 알트 숫자 이. 그런 다음에 얘 파란색을 하나 더 복사해서 컨트롤 C, 컨트롤 F. 자, 이거는 레이어 패널 좀 봐야겠네요. 안 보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수박, 그럼 이- 지금 제가 복사한 게 여기 있는 파란색이거든요. 쭉 위로 올려서 자, Shift 키 눌러가지고 제가 이 부분 이렇게 딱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파란색과 수박. 음. 그런 다음에 마우스 우측 버튼 눌러서 Make Clipping Mask 해야지 진짜 여기 있는 것처럼 이렇게 잘려 보여요. 그죠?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클리핑 마스크 해가지고 잘려 보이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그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Cool Summer 글자를 이제 써볼게요. 자, Times New Roman의 bold에 bold italic이래요. Bold italic으로 그 다음에 삼십 피티에 다음 흰색, 그 다음에 opacity는 오십 퍼센트.
자, 이제 메뉴로 올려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Cool Summer를 아, 파란색 원이 좀 더 커야겠다. 음. 얘 지우고 잠깐 글자 잠가 놓고 <laughs> 살짝만 제가 다 잠가 놓고 다 키운 거예요. 음. 그래야지 글자가 안 잘려서. 자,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음, 이제 펜 툴로 그려서 브러쉬 적용시켜 주시면 돼요. 자, 두께는 일 피티고, 자, 그럼 이제 차콜의 페더 브러쉬 적용시켜서 이제 브러쉬, 이제 브러쉬 라이브러리 가갖고, 음, artistic에 가시면은 이제 차콜이라고 따로 있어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썸네일 보기로 하지 마시고 여기를 list view로 하세요. list view로 하면 이름 찾는 게 더 빠르기 때문에 여기 charcoal feather 있죠. 음, 요거 이용해서, 아, 선이 선택이 안 됐네. <laughs> 얘를 딱 눌러주면은 적용되고, 이제 순서는 얘는 이제 뒤로 보내면 되죠. 뒤로.
뒤로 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번 문제 어, 모두 한번 풀어보았습니다. 최종 저장하고, 어, 꽃표시 없어야 돼요. 최종 저장하고 이제 감독관 피씨로 보내주시면 돼요. 자,